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네, 날씨가 무척 더워졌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습하고 더워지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집 정리, 정돈을 시작해야 되겠죠. 왜? 덥고 습하기 때문입니다. 여름 되면 식단도 바꾸고요. 심지어 기분 분위기 전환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집은 그대로 두실 건가요? 여름을 맞이하는 지금 집안에도 계절별 순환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름맞이 집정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꿀팁 5가지입니다.
똑똑한 정리.
첫 번째, 옷장입니다. 네, 옷장 안에 문을 자주 안 여신다고요? 옷장은 여름에 습해지기 가장 쉬운 공간입니다. 왜요? 옷이 빡빡하게 옷장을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옷장 안에 곰팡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꼭 체크하셔야 돼요. 옷장 숨통이 확 트이도록 순환을 좀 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여름에는 옷장 안에 공간에 여유를 둘 필요가 있는데요. 70%만 채우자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옷이 꽉 찰수록 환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먼지도 쌓여있는 공간, 습기까지 더하면 바로 곰팡이가 확 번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옷을 접고 공간을 만들 것인가? 당연히 패딩과 두꺼운 니트, 기모 바지, 기모 맨투맨, 후드티 이런 두꺼운 한겨울용 옷을 좀 접어서 공간의 여유를 좀 만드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사계절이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어차피 민소매부터 반팔, 셔츠, 또 패딩 다양하게 계절별 옷이 있어야 되겠죠. 반팔이나 린넨 소재 얇은 셔츠는 손이 가장 잘 가는 곳, 특히 여름에는 반팔티를 주로 입게 되죠. 위치를 재배치해 줘야 합니다. 네, 두 번째는 옷장에서 이불 정리입니다. 이불 정리 얼만큼 자주 하시나요? 옷장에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것이 이불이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불이 계절마다 바뀔 텐데요. 이렇게 여름 날씨가 더워질 때는 당연히 한여름 이불을 맨 위쪽으로 꺼낼 타이밍입니다. 겨울 이불은요, 맨 아래쪽이나 선반 위쪽으로 올려야 되겠죠. 여름 이불과 패드는 꺼내기 쉬운 자리, 베개 커버도 여름용으로 꺼내야 되겠죠. 그래서 옷장에 있는 이불 정리는 여름에 한 번씩 위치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불의 위치를 배치해 주면서 제습제를 곳곳에 꼭 여름에는 좀 넣어주세요. 먼지도 한 번씩 닦아주시고요. 제습제 곳곳에 꼭 넣어주시면 아마 훨씬 더 이불 사용할 때도 뽀송뽀송 할 겁니다.
전기 장판도 그동안 사용했었는데 침대에 그대로 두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겸사겸사 세탁도 하고 전기 장판도 위쪽으로 올리고 정리할 타이밍입니다. 네, 이불도 여름맞이 정리가 꼭 필요합니다. 네, 세 번째, 주방에도 당연히 정리가 필요합니다. 여름맞이 주방 정리 어떻게 할까요? 네, 주방의 용품, 주방의 요리도 달라지겠죠. 네, 여름에 무엇을 자주 먹나요? 여름에는 시원한 식재료를 많이 사용하게 되겠죠. 식재료와 용기 정리도 필요합니다. 네, 오래된 양념류 유통기한 체크는 필수입니다. 잡곡이나 국수, 말린 식재료는요, 밀폐 용기에 보관해 보세요. 훨씬 더 보관 기간이 길어집니다. 자, 냉장고 속 반찬통은 최대한 줄이고요. 한눈에 잘 보이도록 배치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름철에 우리가 좋아하는 수박 먹어야 되겠죠. 수박 통째로 넣으려면 수박을 넣을 자리까지 미리 확보하는 거 중요하죠. 꽉 채우기보다는 좀 더 공기가 순환되도록 공간을 좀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베란다입니다. 네, 베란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꼭 보관해야 될 물건 많이 있죠. 교자상도 있고 여행용 가방도 있고 선풍기, 제습기, 벽지, 다양한 부피 큰 물건을 보관해야 되는 베란다. 여름 되면 무엇보다도 잘 관리하지 않으면 금방 곰팡이가 생기게 됩니다. 일단 습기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건이 꽉 차 있으면 공기가 돌지 않아서 곰팡이가 쉽게 생기니까요. 환기는 자주자주 해주시고요. 물건을 너무 꽉 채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습제를 꼭 넣어 두시거나 제습기를 틀어주면 곰팡이 방지할 수 있겠죠. 특히나 공간에 여유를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네, 여러분들 베란다에 캠핑용품 또는 계절 가전도 많이 쌓아두시죠. 이런 물건들이 특히 가격대가 높죠. 곰팡이 생기면 어떡해요? 굉장히 속상하실 겁니다. 그 베란다에 너무 많은 물건 꽉 채우시면 안 됩니다. 여유 공간을 꼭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섯 번째는 여름 가전 둘 공간을 만들기입니다. 여름에 선풍기 많이 틀죠? 방방마다 아마 트실 거예요. 여름에 또 뭘 꺼내나요? 모기 퇴치제 같은 것들이 요즘 많이 사용하게 되죠. 그렇다면 이제 온풍기 따뜻하게 하는 겨울 가전은 넣어놓고 여름용 가전은 꺼내고 교체가 필요한 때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또 공간의 여유나 공간의 자리를 마련해야 되겠죠. 여름용 정리정돈, 자, 가전의 위치도 미리 마련해 보자입니다.
똑똑한 정리.
네, 여름이 다가오니까 너무 더워져요. 그런데 집까지 정리 안 되고 물건이 꽉 차 있으면 아마도 더 덥고 짜증 나실 수도 <laughs> 있습니다. 시원한 여름, 쾌적한 여름 보내시기 위해서 습기 제거제도 옷장에 넣고 제습제도 틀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집 환경, 공간의 여유가 아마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너무 더워지기 전에요. 미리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물건 비워내고 공간의 여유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우리 집이 더 넓어져서 더 시원한 여름으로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정리 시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더운 여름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